그 국회의원 오늘 경기하신 거 보셨나요?
예, 사실은 너무 바빠가지고요. 경기를 챙겨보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국회 본회의도 많이 열려 있었고, 또 뭐 필리버스터도 진행되고 있었고, 각 상임위도 열리고 이래서 대체로 못 봤습니다. 그런데 운 좋게도 양궁을 좀 재방송을 봤는데요. 역시 양궁이 재밌습니다. 성적이 좋아서 재밌기도 하지만 양궁은 활을 겨누는 그 자세에서부터 또 화살이 날아가는 것까지, 그리고 과녁에 꽂히는 것까지, 이게 모두가 우리가 시각적으로 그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격도 비슷하긴 한데 사격은 사실은 총알이 날아가는 것이 눈에 안 보이죠. 그리고 과녁에서 순간적으로 표적에 그 흔적이 나오는 정도만 보이기 때문에 아, 이게 이제 보는 재미가 이 양궁이 사격보다는 조금 더 에, 생생함이 있죠. 그래서 양궁이 좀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는 창원시장을 했기 때문에 사격을 매우 좋아합니다. 우리 창원시청에 사격팀이 있을 거예요. 이번에도 보면은 창원특례시라는 이런 걸 달고 나온 선수들이 눈에 보였을 겁니다. 그만큼 저는 또 창원을 사랑하고 우리 사격부를 사랑하는데요. 창원에 가면 세계적인 사격장이 있습니다. 아주 뭐 훌륭한 사격 경기장이 있죠. 그래서 제가 시장할 때 국제사격연맹과 더불어 국제사격대회를 개최한 적이 있고 매우 성공적으로 국제대회를 개최했고요. 아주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의 집중도나 관심이 좀 떨어졌던 것은 이 종목의 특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보다는 양궁은 훨씬 더 많은 관심을 받고 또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닌가 하는 면에서 좀 아쉬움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궁 재밌게 봤고요. 또 나머지는 잠깐 잠깐 스치듯이 봤는데 역시 대한민국 최고, 대한민국 선수단 화이팅!
네. 아, 네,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질문 바로 드리겠는데요. 월요일과 화요일 양일에 걸쳐 첫 산자 중기 업무 보고가 있었죠. 혹시 그 소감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국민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서 저희들이 산자부하고 중기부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고 또 여러 질문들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국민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대왕고래라든지, 아, 또 지금 뭐 팀원 위메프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심도 있는 질문도 해야 되고 또 대책도 추궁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원래 칠 분, 오 분, 삼 분 이렇게 질문하게 돼 있었는데 칠 분 못한다, 오 분, 삼 분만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질문할 수가 없을 만큼 시간에 쪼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들 이제 조금 여유 있는 질문과 대답보다는 아주 이렇게 좀 쫓기듯이 급하게 이렇게 진행이 된 면이 있어서 송구스러움은 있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저희들은 야당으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할 만큼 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왕고래의 의문사항에 대해서 여러 의원들이 에, 골고루 분야별로 질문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저는 장관이 유월 삼일 날 대통령 브리핑 뒤에 백브리핑을 하면서 어, 백사십억 배럴이 어떤 것이냐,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다섯 배다, 그리고 이천이백조다 하는 엄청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완전히 나라가 뒤집어졌죠. 그리고 주식시장이 요동을 쳤습니다. 어, 그랬는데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십팔 일 일요일 아침 어, 일요 진단에 거기 티비 프로에 케이비에스 나와서 장관이 똑같은 그 앵커의 질문에 뭐라고 대답했는가 하면은 최대 두 배. 지난번에 최대 다섯 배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엔 최대 두 배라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최대 다섯 배였을 때 이천이백 조였으면은 두 배가 되면 팔백팔십 조거든요. 그럼 천삼백이십 조가 사라져 버린 거예요. 아, 이거 두 달도 되지 않아서 장관의 이런 말도 안 되는 입장 변화, 손바닥 뒤집듯이 가볍게 이렇게 바꿔버렸죠. 야, 그걸 제가 지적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지적했는데 끝까지 사과를 안 해요. 그러면서 뭐 중간치가 어떻고 최대치가 어떻고 뭐 변명. 그래서 제가 좀 세게 몰아붙이고 화를 좀 냈던 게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을 대신해서 화를 낸 거죠. 이렇게 가벼운 정권, 이렇게 가벼운 장관 국무위원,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거거든요. 기대가 크면 나중에 실망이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어린 나이 때 일 차 오일쇼크, 특히 이 차 오일쇼크 때는요, 저도 청소년기였는데 그때 아, 제가 뭐 몸소 체험한 오일쇼크의 경험이 너무나 생생합니다. 리아카에 드럼통을 싣고 온 동네를 다니면서 기름을 팔고 했던 그런 기억이 제가 어제 일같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럴 정도로 오일 쇼크가 갖다 줬던 그때 이 충격 어마어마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뭐 재생에너지 시대가 열리고 탄소 중립의 시대가 열리고 대전환의 시대가 열린다 하더라도 이게 석유화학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삶에 여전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어쨌든 우리가 산유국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꿈이죠. 그리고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계속 대통령도 그렇고 장관도 그렇고 다섯 공구 시추를 동시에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함으로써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거고요. 국민들이 기대도 컸지만 의심도 커지고, 그래서 제가 어제 강력한 질타를 했던 거고요. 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도 얼마나 똑똑해지고 영민하십니까? 그리고 주변에 얼마나 많은 전문가의 자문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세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격차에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 의심을 하게 되고, 그럼 이 의혹을 해소시켜달라 하는 거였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렇게 강력한 이야기를 했고, 장관의 그런 표리부동하고 손바닥 뒤집듯이 하는 그런 입장의 변화는 결국 우리 국민들에게 큰 실망을 줬다. 그리고 이 정권 전체에 대한 신뢰를 또 떨어뜨리는 일이 됐다. 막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좀 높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국민 여러분에게 조금 거슬렸더라면 이 목소리가 컸던 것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는 바입니다. 그 정부 관계자의 그런 말, 대통령의 그런 표현 때문에 나라가 온통 난리가 난 거 아닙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오후 질의에서 제가 했던 것은 어, 케이비에스 수신료 문제요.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이천이십삼 년에 어, 대통령실이 분리징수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럼 분리징수하는 목적이 뭐냐? 국민들의 권리의식을 더 높이기 위해서 분리징수를 하겠다. 뭐 그런 이야기죠. 물론 국민들 제안 중에 대통령실에 나는 텔레비전도 없는데 왜 수신료를 내야 되느냐, 말이 안 된다. 뭐 그렇게 해서 나는 빼달라 이런 게 들어간 건 사실입니다. 또 그런 분의 권리 존중이 돼야 되죠. 그래서 분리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방통법 시행령, 대통령령을 개정해서 분리한다고 결정을 했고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시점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어, 현 정권의 케이비에스 장악 음모가 있었다. 엄청난 갈등이 있던 시절이죠. 그럴 때 대통령실이 이 분리징수를 발표함으로써 케이비에스 구성원들 내부에 엄청난 갈등이 생겼고, 니 때문에 이렇게 되고 우리 회사가 어려워졌다. 너희들 때문에 분리징수가 되고 어려워졌다. 이러면서 현 정부의 입맛에 맞지 않는 경영진들을 몰아내는 명분이 됐던 거죠. 그리고 내부 갈등을 촉진시키고 분열시켰던 계기로 이게 쓰였던 겁니다. 자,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 그래서 케이비에스는 현 정권의 입맛에 맞게 장악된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 케이비에스 방송의 질이 높아졌습니까? 국민들이 권리의식이 높아졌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분리징수 시행을 한 달 앞두고 올 유월에 분리징수를 부분적으로 포기하는 또 대통령 시행령 개정을 합니다. 이번에는 방송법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공동주택관리법입니다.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이것도 대통령령입니다. 개정해서 공동주택이죠. 다세대주택, 공동주택에 사는 뭐 흔히 이야기하는 아파트죠. 여전히 관리비 고지서에 티비 수신료를 통합징수해서 내도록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전기료에 통합한다는 말보다는 아파트 관리비에 같이 내도록 그렇게 통합이 되는 방식으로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대통령령을 또 개정한 거예요. 그러면 작년 이십삼 년 칠월에 개정했던 대통령 시행령과 이번 유월에 개정했던 대통령 시행령은 서로 모순되고 충돌되는 거예요. 그럼 한 정부 내에서 이렇게 법령이 모순되게 개정을 해서 또 모순된 법령이 존재하게 해서 이렇게 한다는 게 이게 있을 수 있냔 말이에요. 정말 이 정부의 행정이 잘못됐다. 그럼 왜 이런 잘못이 생겼느냐? 애초에 분리징수를 위해서 대통령령을 그렇게 개정할 때 이 목적이 순수하지 않았다는 거죠. 권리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했던 게 아니었던 거죠. 그게 이제 백일하에 드러난 거 아닙니까? 케이비에스 구성원들을 분열시키고 탄압하고 기존의 경영진을 쫓아내기 위한 그런 명분과 수단으로 이것이 사용됐다는 게 지난 유월에 또 다른 대통령령을 개정하면서 이렇게 번복하는 걸 보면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근데 그러면 또 이렇게 분리징수가 안 되게 만드는 건 그러면 국민들의 권리의식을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가 하고 제가 어제 질타를 했던 겁니다. 원칙도 없고 기준도 없고 한 정부 내에서 대통령령이 서로 충돌되게 개정돼 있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티메프 사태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네, 어떤
그렇죠. 사실은 이제 이 티메프 사건이라는 게 사실은 요즘 플랫폼 기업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이 플랫폼 기업들이 여러 가지를 중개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바이어들이 사는 사람들이 있고 파는 사람 셀러들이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제 그 가운데 또 중대, 중간에서 결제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럼 그 결제 수수료도 줘야 되고 결제 대행 업체가 또 자금을 중개 플랫폼 업자에게 넘기고 이 플랫폼 업체가 다시 셀러들한테 넘기고 이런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기간이 늘어지면서 중간에 이 플랫폼 업자들이 뭐 흔히 이커머스를 하죠. 이 플랫폼 업자들이 그 돈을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중간에서 쥐고 있는 저수지 역할을 하면서 이득을 취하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이들이 도덕적으로 해이하거나 욕심이 많아서 문제가 생겼을 때 모든 피해가 다 생기는 거죠. 소비자도 피해가 생기고 공급자도 피해가 생기고. 그래서 이번에 티몬과 위메프가 그 전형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근데 이런 징후가 벌써 작년, 재작년부터 나타났다는 거 아닙니까? 다 일정 정도 규모 이상의 기업이 되면은 법적 의무적으로 감사보고서를 하게 돼 있어요. 회계법인에서 만든 감사보고서에 의하면은 이 티몬, 위메프 이 기업들이 지속 가능하기 어렵다, 자금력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를 지적을 했는데도 그것을 정부 당국들이 관리 감독을 하지 않았다는 그런 정부 당국의 책임이 지금 밝혀진 거죠. 그래서 정부 당국이 큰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 그러니까 중기부 책임도 굉장히 큰 거죠. 이 사건이 터졌는데 수습할 능력이나 노력도 거의 보이지 않는 데다가 터지기 전에도 오히려 문제를 더 많이 일으킨 거죠. 내가 이 일에 가장 책임이 크고 주도적으로 이 일을 하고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중기부가 항상 뭐 이인자 사인자로 물러나서 아 뭐 다른 주무부서가 있고 우리는 대충 지원만, 이런 태도가 매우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의원들의 질타가 있었고 저도 아주 강한 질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질타를 하나 했던 거는 뭔가 하면은 팁스라는 이 시스템이 있어요. 우리 뭐 국민들은 비전문가들은 잘 모를 텐데 어떤 알앤디 기업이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돈을 투자해주는 민간도 있어야 되고 또 정부도 여기에 맞춰서 투자를 해주는 그런 제도예요. 창업기업이죠. 어, 연구개발 중심으로 기술 창업 개발을 하는 이 창업기업들에게 창업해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 자금을 대주는 바로 그런 제도를 팁스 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정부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처음에는 삼십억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사천칠백억이 넘는 돈이 매년 들어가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규모가 커졌잖아요. 근데 이것을 관리 운영하는 방식을 엔젤 투자협회에 넘겨놓고 또 엔젤 투자협회가 운영사를 선정하는 것도 독점적이고 그럼 운영사가 다시 창업기업을 추천하는 것도 독점적이에요. 이런 독점적 구조 속에 창업기업 수 입장에서 보면은 운영사가 갑이고 운영사 입장에서 보면은 거의 엔젤 투자협회가 또 갑인 거예요. 제가 뭐 무조건 질타만 하는 거 아니고 이 협회가 잘한 것도 많고 그 회장님도 훌륭한 것도 맞아요. 그러나 그걸 모두 선의에만 맡겨놓고, 그죠? 잘 되기만 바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시스템적으로 잘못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 감독하는 기능이 필요한 거죠. 그런 관리 감독 기능을 지난 십 년 넘게 지나면서도 중기부가 세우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점을 질타하고 외부로부터의 감시를 받을 수 있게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그 부분은 중기부도 인정을 하고 그런 기능을 하기로 했어요. 어쨌든 모두가 대한민국이 함께 잘 살고 아주 수준 높고 격조 높게 함께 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국민들을 대신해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했다 하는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저희야 국회의원이야 뭐 별게 있습니까? 국민을 대신해서 물어주고 또 때로는 질책하고 또 때로는 더 나은 대안을 찾아서 제시도 하고 하는 것이 국회의원의 역할이죠. 그걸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여기 모여 있는 것이고요. 우리 국민들을 대신해서 열심히 하겠다 하는 약속 말씀드리고 또 동시에 지역구의 다양한 민원들을 잘 모아서 해결해 드려서 우리 국회의원이 국가적으로 해야 될 이 역할과 또 우리 지역구 주민을 위해서 해야 될 이 두 개의 역할을 동시에 잘 수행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